Agile Data Infrastructure의 세 가지 키워드는 Intelligent, Immortal, 그리고 Infinite. 이 세 개의 키워드로 요약될 수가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국넷앱의 김백수입니다. 오늘날 기업들은 굉장히 힘듭니다. 세상이 너무 빨리 바뀌다 보니까 어떤 기업에 있어서의 어떤 스피드, 경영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데이터가 무지하게 빨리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하는 테크놀로지로 이런 아키텍처로 집대성돼서 앞으로는 정말 기업들이 다음 그런 next generation의 어떤 IT infrastructure로 가져가기 위한 storage 분야에서 정말 혁신적인 그런 아키텍처를 오늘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Agile Data Infrastructure의 세 가지 키워드는 첫 번째로 intelligence입니다. 그래서 storage가 단순한 데이터 저장 장치가 아니라 실제 데이터를 저장함에 있어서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중복 제거를 한다든지 아니면 thin provisioning이라는 그런 기술들을 활용해 가지고 원하는 그런 어떤 서비스를 적시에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대응력을 갖춰주면서 동시에 효율성도 극대화하는 그런 storage solution이 필요하다. 그게 첫 번째 키워드 intelligent입니다. 두 번째는 immortal입니다. Immortal. Immortal이 mortal이 죽는 거니까 immortal은 안 죽는다는 거죠. 이게 뭐냐 이게. 저희가 어느 고객들을 만나봐도 요즘 서비스 downtime이 이게 한 10분, 20분 이거 절대로 용납 못합니다. 한 3, 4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특별하다, 금융권이라든지 아니면 통신 쪽이라든지 특별한 industry 영역을 제외하고는 서비스 downtime을 스케줄 해가지고 가져가는 건 큰 문제가 안 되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어느 기업이고 대부분의 기업에 실제로 서비스 downtime을 갖는다는 거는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많은 경우에 이런 부분들이 서비스 downtime으로 인해서 가져가야 되는 기업의 어떤 손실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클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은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IT infrastructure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는 애자일 데이터 인프라스트럭처는 intelligent하고 또 동시에 절대로 죽으면 안 된다. 그게 설사 증설을 하고 새로운 시스템을 집어넣는다고 하더라도 있는 거를 계속 서비스를 계속하면서 이거를 증설하고 아키텍처를 바꾸고 새로운 거를 추가해야지 죽으면 안 된다. 이런 아키텍처가 필요하고 넷앱은 이런 기술을 시장에 소개하고 고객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infinite입니다. 그래서 무한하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그 기업들이 굉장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데이터가 비즈니스 환경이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고 데이터들이 굉장히 빨리 증가하는데, 사실 이런 부분에서 정말 어려운 부분들이 하나가 예측하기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우리가 구축하고 있는 서비스, 이런 비즈니스가 얼만큼 빠르게 성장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런 상황에서 초기에 무리한 투자, 앞으로 2, 3년에 어느 정도의 예측을 해가지고 forecasting을 해서 그 forecast의 기반으로 어떤 IT 인프라스트럭처를 구축하는 그런 부분들은 아마도 굉장히 비효율적인 면이 많을 겁니다. 아무도 그걸 예상할 수는 우리 절대로 점쟁이가 될 수 없는 거거든요. 이럴 때도 정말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굉장히 시작할 때는 작게 시작하지만 필요한 minimum을 가지고 시작을 하지만 필요할 때 서비스 중단 없이 굉장히 효율성 높이면서 착착 그 전체 capacity를 늘려나갈 수 있는 이런 구조가 있어야지 지금 요즘에 어떤 기업 환경에서 정말 데이터 빨리 증가하고 있고 비즈니스 광속으로 진행되고 있고 동시에 제한되는 IT 버짓 가지고 실제로 IT 인프라스트럭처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런 infinite한 그런 scalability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발표하게 되는 Agile Data Infrastructure의 세 가지 키워드는 Intelligent, Immortal, 그리고 Infinite. 이 세 개의 키워드로 요약될 수가 있습니다. 새롭게 오늘 발표하는 거냐? 이거 절대로 아니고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굉장히 그동안의 어떤 혁신을 주도해왔던 그런 요소 요소 기술들을 집대성해서 전체적인 그런 통합된 아키텍처로 제공할 수 있다는 그런 점에서 오늘 저희가 발표하는 Agile Data Infrastructure의 의미가 있겠습니다.